와, 진짜 저 마음가짐 지린다.
가자.
가시죠.
아,
썬닥 아주 좋습니다.
박사 쓰고 입장하면 튕기는 보고 있던데요, 레비님.
부탁드립니다. 가자.
어, 설마.
어,
음.
와, 뭐야. 어, 뭐야, 이거 참모.
프레이 켜주시고 장판이랑
장판이 효과가 뭐예요, 근데?
데미지 육십 퍼센트.
네?
뭐 이거 어디까지 와?
보공 육십 퍼센트요. 보공 육십.
아, 보공 이십 퍼센트. 와, 좋네요. 되게 좋네.
그쵸. 조커를 조금 일찍 끄는 게 아쉽긴 하지만 칼날 때문에. 나비 한번 그냥 풀어주세요. 나 해독가인 건가? 아니네. 가운데 골렘. 와, 레비님 오늘 잘하는데요?
레비님 피가 봅니다.
레비님 오늘 잘하는데?
갓재생? <laughs>
<laughs>
레빈이 빡,
레비님.
맞아, 재생, 재생빨이네, 저거.
야, 뭐야, 뭐야.
빡집 중이에요. 지금 말 걸면 안 됩니다.
레비님, 레비님.
아, 렉이 너무 많이 걸려.
나비 한 번 더.
빡집, 빡집, 빡집 중.
와, 깨알 암살 넣었어. 암살 소리 났어. 지렸다. 같이, 오케이.
추천이 피. 펜타움 저거 실칭한 거 진짜 귀찮겠다.
좀 번거롭죠. 그래서 안 하는 분도 많아요. 그냥 근데 안 하면은 총 굳을까봐 그냥
음. 음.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오, 레비님, 뒤에 장모로 잡아줘.
어디서 둔탁한 소리 나는데?
그거 저거 암살이에요. 그거, 그거 나비 풀어주세요.
둥둥,
저, 저기 암살 소리, 암살 소리.
둥둥 탁. 어.
아, 재생론, 재생론 언제 끝나지?
레비님 비아이 링크 없어가지고.
사, 사 분.
야,
레비님 재생론 얼- 얼마 남았어요?
아, 몰라요.
<laughs>
그거 볼 시간이 없다.
그럴 시간이 없대.
아,
이제 곧 끝날 것 같은데, 재생론?
음.
아니요, 아니요. 아직 일 분 더 기다려야 될걸요? 일, 일 편은 다 볼 것 같은데?
그래요?
사 분이니까, 론유카.
레비님 해도 빠지면 바로 말씀해 주세요.
음.
다일님 해도 빠졌어.
아, 진짜? 저 빠졌네요. 아까 골렘 사이에 꼈을 때 빠졌나 보다.
음.
어, 저 아직 해도 있네요. 신기하네.
와, 재미없네요.
재생론 빨이죠.
아,
러그브 그 빠졌, 그도 빠졌네, 빠졌
나비 풀어주세요, 나비. 그쪽 골렘.
러그브 팬던.
오, 야, 야.
저 저거는 삼 패 뗐어요, 그냥.
쉘 넣어주시고.
어, 저 이거 음,
프레이는 안 쓸게요. 제가 그냥 저 혼자 조건 넣을게요.
와, 근데 진짜 개 풀도핑하고 갔네.
그러니까요.
그 소환수도 한 번 안 나왔어.
진, 진일러 가는 건가요, 이거?
와.
아, 이 패는 이 패는 좀 살살 딜하죠.
너무
맞아요.
근데 저희
이 패 평딜 합시다, 평딜.
좀 더- 쫄깃 쫄깃한 맛이 없습니다. 아.
맞아요. 아.
이악 물고 때리면은 레비님.
야, 씨.
<laughs> 벌써?
아니, 안 죽었어요.
아니 아니야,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아,
근데 이제 재생론 효과 다 끝난 것 같은데?
아,
끝났죠 이제.
네, 이제 끝났죠. 이제 끝났죠.
어, 가, 간다, 간다. 아, 아, 아니다, 아니다. 아,
저 스프 켤게요.
네.
Bind 걸어드릴까요?
Bind. 제가 넣었어요.
이거 bind 걸어주세요.
뭐, 와, 근데 왜 떨어져? 올라온다, 올라온다.
와, 레벨
다시 내려.
내려간다. 올라올 이제 올라올 시간 됐어.
존버존 가네. 아,
오케이.
아,
존버존을 유인하자, 루시드.
안.
뭐가 도대체 뭐가 뭐가 위험한 거야 지금?
쉘 쿨이에요.
발판 발판 깨져서 지금 소리 지르신
아.
어.
것 같아요.
쉘 쿨이래요, 쉘 쿨. 이 전 오케이.
소환수?
어. 선수.
저로 가야지.
<laughs>
어, 레빈 저 튕길 것 같은데?
네?
에이, 설마.
<laughs>
어.
간다, 간다. 어, 아직 안 갔다.
아, 레비님 해주고 있죠.
저거 빠졌죠?
저 극딜 넣어볼게요.
그러니까 계속
올.
근데 레비님은 저거 암살 써야 돼. 왜냐면은 미아일 링크가 없어서 스탠스가 없거든요.
야, 큰일 났어.
아, 아직 다 안 빠졌어. 아,
아,
그냥 한번 나비 한번 볼게요 이번에.
네.
한 번만 보죠. 한 번만 보자.
아니, 한 번 말고 여러 번 봐주세요.
<laughs> 한 번만 보자. 솔직히 한 번은 봐도 될 것 같은데?
어, 뭐죠? 이거 레이저인가요? 레이저는
네, 레이저.
네, 레이저.
한 번은 봐도 될 것 같아. 레비님 데카 하나도 안 써서 아직.
아, 레비 안 맞으시네.
아,
오, 레비님 고수.
오, 레비님.
오, 레빈이 뭐야?
와,
오늘 각, 오늘 각성했네. <laughs> 훈, 먹자, 훈장 먹으려고.
그러니까. 바람.
저 닥사 쓰면 칼날 안 맞아요?
아청이 칼 소리 안 나는데.
소환수예요, 소환수.
맞죠? 맞죠.
바람.
메소 가드 써주세요. 어? 야, 씨!
어, 해도 해도
<laughs>
오호, 와, 저렇게 죽었어.
나가셨나 본데? 어, 비덕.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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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아, 근,
레비님 살아나지 마요.
아, 아까워.
살아나지 마요.
아, 이거 살아나야 되는데.
아, 아깝다.
아, 이거 살아나야 돼.
이거,
와.
아깝다, 아깝다.
한 번 더 보죠. 이거 솔직히 인간적으로 한 번 더 봅시다.
아, 뭐야. 내 옆에 두 명 어디 갔어?
아, 나도 죽었어.
어.
죽었어.
여기 여기 악 여기 여기 악마의 수구리군요 여기.
죽은 게 다행인 것 같은데.
이럴 수가.
<laughs>
아, 레비님 위한 건데 레비님이 참석을
Bind 준비해주세요. Bind 있으신 분?
그러니까 레비님 이한 건데 이게 뭐야?
Go go. Bind.
프레이 삼십 초 남았어요.
어.
아, 미쳤어. Fountain 가다 죽었어.
저 조커 그럼 혼자 쓸게요.
아, 어, 레빈 살아나셨다. 집중하죠.
쉘 부탁드립니다.
레비님 왜 반피죠? 아닌가?
예? 뭐야, 뭐야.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이번에 죽는다 이번에 죽는다.
제발, 제발.
오, 아. 어, 죽었다. 아, <laughs> 역시.
나비 지금 풀어주세요.
레비님 죽었어요?
레비 맞아.
레비님 집중해요.
지금 지금
배신하지 않습니다.
이거 이제 장난으로 하면 안 돼요.
피하지. 맞아. 맞아.
장, 이거 장난 아니에요.
<laughs> 아, 진짜.
<laughs>
아,
장난으로 해본 적이 없어요.
네, 진지한.
Bind 걸어.
아, 제가
네.
저 데카, 데카
시초님의 말이
밖에 레볼
남았어요, 아직.
상처가 된다고요. 그런 말이.
아,
프레이 켜도 되나요?
저, 저
네.
네.
켤게요, 스프.
네.
장난 아니네.
아, 진짜 개웃겨.
아, 스프 켰어요, 저.
네.
어.
오.
아,
그런 데 한 적 없잖아요.
바람.
아, 장난치는 줄 알았어.
나비 한 번 풀어주세요.
진심이라는데.
네, 너무하십니다.
소환수.
어? 나비 한번 더 보고 싶었는데. 욕심이었나요? 아.
광고.
봐서 이따 데카 많이 남으면 한번 보여줘, 보죠.
막, 막,
데카 많이 남으면.
막 뛰어요, 레비님.
레비님 여기, 여기.
오,
오.
오, 레비님 고수시.
저 아직 스프 이십 초.
아,
네.
저 더블 점프, 트리플 점프 삭제해야 돼요, 저거.
와, 서펜트 삭제하면 인정해드립니다.
아, 저, 저도 도적이에요, 뜸님.
아,
레이저일걸요? 레이저.
아, 해적, 해적만 없습니다.
조금만 없다. 전설이 다 없는데.
어?
와.
아, 이걸 죽어?
나.
이걸 주워.
레비님 데카 몇이에요?
아,
아니, 롤하죠.
많이 남았어요, 아직.
십이요.
아니요, 널널해요.
아, 맞아, 아직 널널해요, 근데.
아직 널널해요. 어, 이- 이번, 이번 나비 한번. 음,
이거 쉘. 같이 맞아요?
레빈이 옆에 있죠, 폭탄.
음.
<laughs>
나비 여러 마리 박제해주죠, 저거.
레비님 죽었는데?
아니, 아직 안 살아나신 거예요.
맞아.
아, 그래요?
네, 아직 안 살아나신 거예요.
꽉, 꽉 채워줘. <laughs>
바람.
네, 꽉꽉 채워서 살아나죠.
저 살아나지.
네.
<clears throat>
다행이다.
소환수.
선수.
어,
소환수.
<laughs> 레비님, 레지링크 없어갖고 후다닥 살아나서 그냥 미리 가 계시네.
저 격수분들 해도 받을 때 같이 받을 수 있나요?
지금 해도 못 사시죠?
해도 저희 안 받, 안 받으려고요.
아니, 지금 해도 드릴게.
어허.
어,
해도 어디야?
헤드는 드릴게.
바람.
저 여, 여기 있는데, 어, 씨.
랩,
어, 받았어요.
나비 풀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아, 헤드 받으면 안 돼, 재미없는데.
아, 무슨 소리세요.
오늘은 그래도 치고 따시겠네요.
오늘, 오늘 못 따면 진짜 좀 살아나요, 저 진짜.
음.
<laughs> 이거 사람 아니게 만들어보죠.
저번, 저, 아, 지금도 충분히 꿀잼이야, 지금.
<laughs>
<laughs>
아, 저번 주엔 미치지 못합니다.
강공.
그러니까요, 재미없네요.
어?
저번 주가
와,
아.
꿀잼이었는데. 어? 이건 각입니다, 각입니다.
안 돼!
아, 지금?
제발, 제발, 제발.
그치?
달님이 죽었어.
와, 제가 죽었어.
어.
레빈이 안 돼요.
응?
이걸 버텨?
어.
으아.
아, 해, 해도 빠졌구나.
어, 한 번 날리고 갔는데.
강공.
강공 몸박이에요.
항공.
몸박.
레빈, 레빈 데칸 육 되나요?
지금
칠입니다.
어?
와, 이건 무조건
아.
뭐야?
아.
그럼 나비 한 번만, 한 번만 보죠.
널널하네요.
진짜. 이거 진짜.
아,
음.
음, 진짜 꼭, 꼭 먹여줄게. 대신 책임지고.
네.
아니, 왜 자꾸 빨리 좀 끝내면 안 될까요?
이렇게 패턴 연습해야죠. 나중에 루시드 가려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안전하게 하죠.
맞아요. 안전하게 해야죠.
파티 신기록 한번,
저번에도 한 번에 막판에 다 까여갖고 이번에 안전하게 하죠.
음, 오케이, 오케이. 나비 풀어주시고.
아.
아니요, 저, 저번에는 막판에 잘 버텼어요. 초반에.
<laughs> 잘못, 잘못한 거 맞아요?
초반, 초반에
Storm on인가요, 타이님?
잘못한 거.
레비님 나 싫어하나 본데?
네.
그러면 bind 제가 넣을게요, 지금.
아니야, 아니야.
나한테 왜 그래?
네.
음.
아니,
걸었어요.
음.
어디지, 어디지?
저 스프 그냥 캘게요, 여기서.
네, 왼쪽 밑.
어, 어,
왼쪽 위로. 와우.
어디로 가냐, 얘.
어?
아, 뭐야, 얘.
아니,
어, 트위스트 오지는데?
와.
잠시만.
바들바들.
아니, 왜 이렇게.
네.
아, 뭐 하는 거야.
오케이.
안 되겠는데?
소환수.
어, 소환수.
아.
강공.
어, 야,
친구
어,
이번 레이저.
축하드립니다, 레빈님.
겹쳤다.
어, 이번엔 주, 이번에 빠지시겠다.
네, 이번 죽겠다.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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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걷고, 이렇게,
<laughs>
와, 무적기 없는 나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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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와, 나 이걸 버틴다고? 내가?
저희는, 저희는 죽어야죠.
와, 레비님 살았는데?
아, 버텼네.
와, 살았어.
아.
저거를?
와.
디디님, 저 해도 한 번만 주세요.
저 해도 풀이에요, 사십 초.
어, 이따가 주셔도 됩니다.
아, 죄송. 네.
레빈이 오늘 누가 데리고 하는 거 아니에요, 저거?
그런, 그런 것 같은데. 마이크 막힌 것 같아.
오늘, 아,
마이, 마이크만 키고.
그냥 마이크만 하면서 긴박한 척 하면서.
해조처럼?
음.
<laughs> 마이크만 키고. <laughs> 음.
손 갈아 끼고 왔습니다, 오늘.
<laughs>
음.
음. 저 위, 위에 두 칸에서만 움직이는 게 너무 웃겨.
<laughs> 그 지방령이에요, 지방령.
존버존이에요, 저희 존버존.
<laughs> 지방령이에요, 지방령.
그럼요.
음.
와, 뭐야.
네, 강공.
어, 어, 아.
강공, 강공.
나비 한번 제가 풀게요.
몸박.
아,
어, 뭔데?
어, 뭐야.
어? 뭐지?
아, <clears throat>
해도 빠지신 것 같은데요?
소환수요, 소환수.
나는, 아,
죽은 것 같은데?
죽은 거
안
스프 프레이 이제부터
같은데요?
죽었어요?
아니야, 아직 계셔.
아낄게요.
아니, 죽었는데 벌써 살아나요?
네.
너무 빨리 살아나셨네.
안, 아니야, 안, 안 죽었어요.
아니, 난 왜, 왜 죽는 거야?
저 봐요, 저 봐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오늘 너무 좀 괜- 괜찮은데?
저거 좀 그래, 안 죽었지.
아.
아, 괜찮으면 재미없는데.
어, 약간 자신감 생겼어. 루시드 때리러 갔다.
이 패, 이 패 지금부터 솔딜 보여주시려고요?
나비, 나비 풀어주시고. 나비.
지금부터 솔딜 보여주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 한 줄 쏠 본답니다.
강고.
레비님 돌아다니면서 잡몹 한 마리씩 잡고 있는데요.
레이저.
<laughs>
레비님 저거 스탠스 없어서 암살로 슈스텐 버티는 거잖아.
어, 네. 이 아이를 왜 안 키웠대?
미아일 없어요.
가운데 해도 쓸게요.
미아일 없대요.
네.
그러니까 왜 안 키웠대?
네, 보스 할 때 없어도 돼요. 섀도우 그거 미알 링크.
맞아, 슈퍼 스탠스 있어요.
그거 암살 끊길 때 아니면은 암살로 웬만한 거 밀격기 같은 거 일단 담아가지고 해서.
맞아요.
어디서 루시드?
수 사기 아닙니까?
어, 쟤 근데 너무 잘 피해.
진짜
나비 한 번 더.
저 스프 이십오 초 남았어요.
프레이 몇 초 남았죠? 스톰이랑?
프레이즈 원이.
슈퍼문 온이에요. 일부러 안 써.
오케이.
아이고.
저 이제 십오 초.
좋아요.
이거 온되면 말씀드릴게요.
네.
아.
시드링 갈아 끼고.
와, 뭐야, 뭐야, 뭐야. 오, 너무 날아갔네. 대박. 항공?
몸바. 저 스프 온이에요. 바로 들어갈까요?
네. 가운데 골렘 시간 체크가.
안 됐어. 저 몇, 저도 못 봤, 못 봤어요.
오케이, 저도.
저도요. <laughs>
저도 떠들다가 저거 보고 들어가죠, 안전하게.
네, 보고 들어가는 게 나아.
오케이, 오케이.
제발.
레이저.
아, 나 레이저가 너무 싫어, 진짜.
아 근데 뭐
어, 떨어졌어.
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오케이.
바로 가면 될 것 같은데.
네, bind는 디디님이 넣어주세요. 나오면. 나비 지금 풀게요. Go go bind 걸어주세요. 갑시다.
삼 패 저도 쳐볼게요.
오케이.
<laughs>
어, 뭐야, 미친. 이거 절개 쓰니까 밑으로 쭉 떨어지는데? 삼 패?
나 이거 버그 있어요.
맞아요.
아, 뭐야, 이거 뭐, 섀도우 뭐 어쩌라는 거지?
못 써요 저렇게. 그래서 안 써요.
음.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레비님 펫 빼주시고.
네, 혹시 모르니까 패 뺐습니다. 끄긴 했는데.
음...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저는, 맞아요.
아니, 아,
축하합니다.
맞아요.
저는 한 게 없는 거. 저는 정말 낙사만 쓰고 존버만 했는데.
아, 나 러고펜 안 켰네.
더 극적인 상황을 원했지만,
<laughs>
약간 아쉽네요.
아, 뭐 제가, 제가 잘해진 걸
네.
오늘 민규님 차례.
뭐 어떡하죠.
<laughs> 음,
어? 아, 나 펫 이거 끼고 있구나.
음, 괜찮아요. 민규님 까주세요. 저는 준비됐고.
저도
저도 준비 다 됐습니다.
심 들어왔고.
썼으면 좋겠네요, 제발.
노득이네, 노득인 것 같은데.
노득인 것 같은데요.
노득인 것 같아.
에센스 확인하세요, 에센스.
아, 진짜 요,
저는 안 떴어요. 소주는 두 개. 와, 두 개 떴다.